헐.
과연 우리 탈 수 있을까?
할 수 있지, 당연히.
확실하지?
2시간이나 남았어. 당연히.
어떻게 2시간이 1시간 반밖에 안 남았지? 광주공항 또 처음이네. 신분증 있지? 또 신분증 한 번씩 안 갖고 오시잖아요.
일단 올라갈까?
응. 음료수는?
베이글 세트도 맛있겠다.
베이글 세트로 먹어. 그러면 베이글 세트 하나랑 햄치즈 하나 시키자.
햄치즈? 그래.
맛있겠다.
빵 먹자.
빵 먹자.
커피베이에서 살 거야.
아까 거기 커피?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손 여러분, 우리 위라는 곳에 가서 밥을 뭐 먹고 LLLF에 가는 카페
거기가 하나? 그리고
호텔에
호텔 몇 시까지죠?
3시.
누구세요?
이제 놔주셔도 돼요.
19년에 여기를 누가 박았는데? <laughs>
오늘 아침 겸 점심은 브런치 카페 위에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저녁은요?
저녁은 호텔 근처에서 회를 먹겠습니다. 딱새우회랑 회랑. 고고싱.
저 파전 같은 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카푸치노 틀고
네, 저희가 정차 중에 아무
Ballerina cappuccina.
맛있는 카푸치노. 오빠 찍으라고?
아니 아니. 어? 너무 큰데?
선아가 맨날 가고 싶다고 한. 에이. 한번 써봐.
이거 한번 써보면 안 돼?
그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귀여워.
네? 나 봐봐.
어때? 선아가 예약한 호텔에 왔습니다. 여기 중국이냐?
아니, 한국어가 없어. 한국어가.
38층이 최고네. 근데 우리 33층 됐네.
그럼 높은 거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배가 안 차신답니다.
오빠 배가 찼어?
나는 그냥 괜찮은데?
난 배가 왜 이렇게 고프지?
제주도에 오면 좀 배가 많이 고파지나 봐. 뭐야? 엄청 큰데?
이거 어떡해?
그냥 들어가는 건가 봐.
오!
우와!
대박.
나 이런 view 처음 봐.
이게 뭐야?
와, 이래서 고층에 사는구나.
대박이야.
미쳤다.
무서워.
와, 와, 이거 진짜 고소공포증 생긴다. 와.
우와. 아!
깜짝 놀랐어. 아, 아, 씨. 아, 아, 진짜.
오빠 그랬잖아.
하고 저를 잡아줘야지. 그냥 밀어버리는 게 어딨어.
오빠가 쓰러진 거잖아, 혼자.
언제 이런 데 또 오겠어. 와, 이거 뭐야? 아, 여기 입구구나.
대박이다, 좋다.
그러니까 좋네요. 따봉.
따봉. 이게 트라우마가 될 수 있어.
진행시켜.
네.
와, 너무 편한데? 우리 집에 나중에 해놔야겠는데? 오!
창밖에 있는 게 이쁜 것 같아.
그니까.
피.
싫어. 나 진짬뽕 먹을까?
하나 먹고 싶어. 응. 짜파구리랑 국물류 하나 먹고 싶거든.
그래, 두 개 먹어. 두 개나 먹는. 레전드.
뭐라고 하는 소리가 없거든.
뭐라고 안 했어.
아유, 든든하네요.
맛있겠다.
네. 맛있.
살 때 맛있으면 춤 기대되는.
기대되는 춤을 추세요. 왜 코를 막아?
이 사과 냄새가 너무
어디가 좋을까? 큰데 아니면
큰데 넓게 펼쳐놓고
여기서 볼까? 그래? 엄마, 엄마, 엄마.
쇼핑이니까 세상이 우릴 억까한다.
우린 왜 제주도 올 때마다 비가 와?
거의 재난영화 찍는 급이야, 우리는.
세 번 더 비 왔네? 이건 못 참지. 귀엽네요. 귀여운데?
안녕, 그랜드하얏트.
오늘 미모가.
이렇게 할까?
좋아.
맛있겠다.
두 개 뽑을까?
오빠에서 머리에.
저희 안 싸웠어요.
저희는 한 번도 싸우지 않았어요. 귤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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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메달.
귤걸?
귤걸. 이거?
사실 난 너를 사랑한다고 말할 땐 너에게 그 말이 듣고 싶어서라고 오늘이 가기 전에 들을 수 있을까? 애타는 내 마음을 알기나 하는지.
마음에 들어?
응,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 손아, 뒤로 매봐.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와. 우리 비행기 잘 갈 수 있겠지?
어제 못한 수영 할까?
그러니까 여기서 한을 풀고 가야 돼. 헐,
엄마, 엄마, 엄마.
이 정도는 못 가는 거 아니야?
못 갈 것 같아.
와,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아빠 벨트 매는데? 엄마는 벨트 매고 있어.
어이없어.
그러니까 왜 이래 날씨? 맞을 거 다 맞으니까.
그니까. 저거 봐.
이거 뭐야?
심지어 이만큼이나.
이거 뭐야? 대박인데. 다음에는 1번?
그래, 10월 달에는
1번. 이번 여행 어떠셨나요?
재밌었어. 무슨 3박 4일 놀러 간 거 같아.
그러니까 한 3일 정도 쉬었다 가니.
뭐야 이거? 네.
응? 이 속이 맛있는데? 한번 옥수수.